마더텅 189쪽 17번입니다. 자, 얘는 적도 부근 서태평양 아니면 중앙태평양이래요. 그리고 최근 40년 동안 기상위성으로 관측한 적외선 방출 복사 에너지 편차. 자, 적외선 방출 복사 에너지는 구름이죠.
구름이요.
그럼 구름이 많으면
근데 애초에 적외선은 구름을 통과하지 않아요.
그 적외 영상 할 때 기억나요?
네.
적외 영상은 어땠죠?
적외 영상은
구름이 높을수록
하얗게 보이고.
왜 하얗죠?
그
상층부 온도가?
높아져서.
아니지, 위로 올라가서 차갑지. 온도가 차가우니까 적외선이 안 나와서 밝게 보였죠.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차가워지잖아요.
네.
그럼 구름이 예를 들어 높아요. 그러면 상층부 제일 위에는 더 차갑겠네. 그러니까 적외선이 잘 안 나오겠네. 그러니까 밝게 보이는 거였어요.
음,
그럼 얘는 구름이 높을수록 온도가 낮고 이러면 적외선 방출량 자체가 적어진다고요.
적어지네.
높은 구름이 많다는 거죠, 적으면. 자, 근데 적은 게 누구냐? 지금 보니까 A가 엘니뇨 시기래. 맞잖아. 엘니뇨 시기 때, 아, 어디지?
구름.
엘니뇨 때, 서태평양 구름 많아져요, 적어져요?
적어져요.
그쵸. 근데 얘는 아니네, 그러면. 중앙태평양이네.
음,
구름 많아지는 곳이 중앙태평양이잖아요. 동태평양이라 봐도 돼요, 사실 얘는. 그리고 플러스 수온도 높아져요. 용사가 안 일어나서. 그래서 얘는 중앙태평양이 맞다. 이렇게 결론 내린 거죠.
예. 근데 서태평양이어도 온도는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서태평양은 엘니뇨 때 구름이 사라져요. 그러면 적외선 방출 복사 에너지가 더 증가해요. 그러면 얘 플러스로 갔어야 돼요. 이렇게.
음,
기억, 서태평양 아니고요. 니은, 강수량은 적외선 방출 복사 에너지 편차가 플러스일 때가 구름이 별로 없고 그러면 대체로 적다.
강수량은 적외선 방출 에너지 편차가 플러스 1지.
구름이 없다는 거잖아요.
에너지 편차?
편차가 포인트가 아니라 적외선 방출 복사 에너지가 포인트예요. 걔가 플러스다.
그럼 더 많이 나온다는 소리 아니에요?
맞아요. 적외선이 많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적외선이 많이 나오는데 강수량이 왜?
적외선이 많이 나오면 구름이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강수량이 없죠.
아, 그래서.
디귿 평균 해면 기압은 엘니뇨 시기가 평년보다 낮다. 이건 여기 중앙에서 물어본 것 같아요. 기압은 저기압 되죠. 정답 4번입니다.